덩그러니 이렇게 있다라는 거는 나 내 거 좀 가져가줘 이런 거 같습니다. 그래서 가방에 하영이 이렇게 가방에다가 지금 안 냈다라는 거는 본인 자리에 이런 데다가 혹시 이거를 이렇게 그냥 덩그러니 두면 누가 가져가라고 하는 거지. 이번에 제가 한번 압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건 도둑놈 아닙니까? 카메라 없앤다는 거?
야, 네가 도둑놈이지.
네가 도둑놈만 얘기할 건 아니고.
네가 도둑놈이지. 네가 내 거 가져간 거 아니야.
형이 도둑놈 아니야?
어? 아, 내가 잠깐 빌렸다가 내가 다시 너 넣으려고 그랬지.
야, 이거를 진짜 씨.
그날 근데 너네들 왜 내 거 갖고 니네들이 그래? 야, 왜 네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해?
근데 이게 마치 내 거 같다? 근데 아니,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나도 내 거 같아.
진짜 니네 부지런히 산다.
아니, 이거 아니.
관리를 잘해야 돼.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몰라, 쓸 때까지.
근데 아직 몰라.
쓰기 전까지는 주인이 없는 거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오늘.